안녕하세요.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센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십 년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로 월 임대료 없이 안정적인 전세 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며 계약 조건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입주 시 허그보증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 저렴한 금리의 팔십 퍼센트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적은 비용으로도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로 약 천오백만 원 정도로 입주 시까지 비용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이 제공되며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십 년 후 확정된 분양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해 시세 변동에 따른 불안을 덜 수 있고 십 년 후 부동산 경기에 따라 분양과 포기를 결정할 수 있기에 사시는 동안 부동산 관련 세금 걱정이 없고 부동산 경기 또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은 교통과 생활 편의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천안 테크노파크와 직산 첨단 산업단지 등이 인접해 직주 근접이 용이하고 서울 삼성역까지 삼십에서 오십 분 거리로 편리한 교통 환경을 제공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부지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이 근처에 있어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보증 가입으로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 중문, 주방 상판, 드레스룸, 시스템 에어컨 두 대 등 다양한 무상 옵션을 제공합니다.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에서 안정적이고 쾌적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고 좋은 집을 장만하세요. 전화 주시면 여러분의 투자와 내 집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영상에서는 천안직산 중해마루힐 아파트의 입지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첨단 산업과 도시의 조화, 일과 휴식의 균형. 천안이 품고 있는 모든 가치가 새롭게 시작되고 완성되는 곳.
삼성전자 천안 아산산업단지 오십육조 투자 계획으로 천안의 미래 가치가 모두 펼쳐지는 자리. 그리고 수도권을 한걸음에 만나는 천안의 새로운 중심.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는 협동조합이 아닌 백 퍼센트 완성형 민간 임대 아파트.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 센텀으로 천안의 라이프가 한 차원 더 높아집니다. 수도권 전철과 지티엑스 연장, 입체적으로 이어지는 수도권 광역교통과 주변 산업단지로 쾌속 출퇴근이 가능한 직주 근접 입지, 국도와 순환도로, 길과 길이 이어지는 교통의 중심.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 센텀에서는 삶의 속도가 보다 빨라집니다. 자연과 문화가 공존하는 힐링 라이프. 쾌적한 자연을 가깝고 여유롭게 누릴 수 있는 특권. 이미 준비된 직산과 앞으로 이어질 삼은지구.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와 단지 내 보육시설, 삼은지구 내 학교 신설 예정 등 새롭게 채워지는 인프라까지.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 센텀의 계획적인 라이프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빛과 바람이 넘치는 남향 위주 쾌적단지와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 설계, 안전을 생각한 맘앤키즈 특화 설계, 철저한 보안 시스템으로 안심이 되는 단지, 건강과 휴식을 위한 자연 친화형 단지의 실현, 만남과 교류를 위한 입주민 전용 고품격 커뮤니티까지. 천안 직산 중해마루힐 센텀에서는 보다 특별한 삶의 여유가 기다립니다. 그리고 주택시장에서 가장 선호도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국민평형 단일 면적. 기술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최첨단 마루힐 스마트홈 시스템. 품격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트렌디한 공간 디자인. 보다 쾌적하고 넓어지는 생활 면적으로 더 완벽하게. 백 퍼센트 완성형 민간임대 아파트이기에 추가 부담과 사업 진행의 불안 없이 십 년 전세 민간임대 아파트의 압도적 프리미엄까지. 확정 분양 계약 시 주변 시세가 급등하여도 분양 전환 최고가 그대로 부담 없이 분양받는 편안한 조건.
별도 비용의 옵션이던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두 대, 고품격 주방 상판, 팬트리, 드레스룸, 중문, 복합 환풍기를 확정 분양 계약 시 무상 시공으로, 이자 부담을 잠시 미룰 뿐이었던 이자 후불제 대신 중도금 전액 무이자로, 이 모든 혜택을 모두 누리는 확정 분양 계약으로 지금도 앞으로도 확실한 당신의 더 좋은 선택을 믿으세요. 앞서가는 특권, 비교할 수 없는 가치로 천안을 위한 더 새로운 천안을 완성합니다. 천안직산 중해마루힐 센텀.